읽습니다. 시작. 처녀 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clears throat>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바벨론이 왜 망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500년 전에 있었던 바벨론, 그 바벨론이 왜 망했는지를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이유가 뭐죠? 바로 이 바벨론은 우리의 옛사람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 속에 그러니까 바벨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옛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무너뜨려서 거기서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것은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이 죄, 교만을 하나님이 무너뜨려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죄는 그러니까 뭐냐? 이 우상숭배와 교만입니다. 교만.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이 교만을 하나님이 무너뜨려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는 것을 바벨론을 빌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7장에 보면 바벨론이 나오는데 큰 음녀라고 그러죠. 큰 음녀. 얼마나 음행을 많이 저질렀으면 큰 음녀라고 그래요. 우리가 바벨론입니다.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여야 될 우리가 큰 음녀가 되어 있다는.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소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큰 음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을 이제 심판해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걸 이 바벨론을 빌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처녀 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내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바벨론을 향하여 처녀 딸이라고 그래요. 처녀이면서 딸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처녀 또는 딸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부르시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열왕기하 19장 21절에 보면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으니라. 처녀 딸 시온. 시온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원래 처녀 딸 이렇게 부르는데 바벨론을 향하여 하나님이 처녀 딸이라 그래요. 스가랴서 9장 9절에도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로다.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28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원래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처녀, 딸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 말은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면서 또 하나님의 신부라는 뜻입니다. 신부. 여러분, 옛날에는 이 처녀가 반드시 신랑을 맞이해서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아야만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처녀가 결혼도 못하고 혼자 지내면 그 당시에는 아무 가치가 없어요. 결혼을 해도 자식을 못 낳으면 그 당시 여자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처녀는 반드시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아야 그게 다른 말로 하자면 구원을 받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구원. 처녀가 결혼도 못하고 혼자 지내면 아무 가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녀가 늘 신랑이 누굴까 신랑을 기다리고 신랑만 사모하듯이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만 늘 사모하고 기다리고 그 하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거든요. 그 하나님과 우리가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기업을 얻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사모하고 기다리고 영접해야 될 하나님의 신부인 우리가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더니 음행을 해가지고 스스로 여왕의 자리에 앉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바벨론이 요한계시록에 쭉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17장에 보니까 <clears throat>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네, 천사가 이 사도 요한을 데리고 가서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여주겠다 그래요. 큰 음녀. 얼마나 음행을 많이 저질렀으면 큰 음녀예요. 그래서 땅의 임금들도 다 이 여인과 음행하고 땅에 사는 자들도 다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그래요. 하나님의 신부여야 될 우리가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더니 하나님만 기다리고 사모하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 외에 엉뚱한 걸 늘 우리가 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믿고 의지하는 음행을 저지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큰 음녀가 돼요. 큰 음녀. 그래서 스스로 그냥 음행을 저질러서 가짜 남자와 음행을 저질러서 여왕의 자리에 앉아있다는 거예요. 여왕의 자리. 그러나 그 여왕의 스스로 올라간 여왕의 자리는 이사야서 14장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하늘이 들렸고 하나님을 떠났더니 하늘이 된 게 아니고 스올 구덩이 맨 밑에까지 떨어진 상태라 그러죠. 스스로는 음행을 저질러서 여왕이 되어 있지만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지만 영적으로는 스올에 저 구덩이 끝에 떨어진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네가 지금 음행을 해가지고 스스로 여왕이 되어 있지만 그 자리는 영적으로 저 스올 구덩이 끝에 떨어진 상태다. 그러니 내려오라. 내려와서 나를 사모해라. 나를 바라보고 나를 영접해라. 그러는 것입니다. 티끌에 앉으라.
창세기 3장 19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을 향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우리의 본질은 흙 아닙니까? 그래서 늘 흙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가 그 여인은 결혼을 하면 이제 남편의 그 모든 영광에 참여하지 않습니까? 남편이 대통령 되면 여자는 영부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흙의 자리로 내려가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게 되면 남편 대신 하나님의 모든 그 신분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거죠. 보좌에 앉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티끌에 앉으라. 우리는 여러분 그러니까 가나안 여인처럼 항상 주여 옳습니다. 저는 개가 맞습니다. 개는 늘 주인이 전부이고 주인만 바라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처럼 늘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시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티끌에 앉으라. 그리고 또 딸 갈대아여, 갈대아 지역은 그 바빌론이 있는 그 지역을 갈대아라고 그래요. 갈대아 우르. 그러니까 역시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을 향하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보좌가 없어지는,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결혼하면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됩니다. 그런데 음행을 해가지고 스스로 여왕의 자리 보좌에 앉아 있는데 그건 영적으로는 저 구덩이에 떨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근데 우리는 여러분 내려가지 않습니다. 티끌로 내려가지 않고 땅에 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우리를 티끌로 땅에 앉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막 그냥 하나님이 나를 땅에 그냥 앉게 하시는, 저 밑바닥까지 막 떨어지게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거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냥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완전히 나를 저 밑바닥까지 떨어지게 하시는 그런 경험을 합니다. 야, 그럼 하나님이 나를 그냥 죽이시려고 그러나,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안 계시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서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거죠. 보좌에 앉으시는 것입니다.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스스로 곱고 아리따다 그렇게 자랑하지 못하게 한다. 2절에 보니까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게 된다. 옛날에 맷돌, 큰 맷돌인데 그 맷돌은 짐승이나 노예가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예가 되어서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게 된다는 거죠. 삼손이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눈알이 뽑히고 맷돌을 돌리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다 영적으로 눈알이 뽑히고 맷돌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죄의 종이 되어서. 그런데 모르고 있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그걸 깨닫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또 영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야, 내가 눈알이 뽑히고 종이 되어서 맷돌 돌리는 신세 같구나. 그런 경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마치 내가 눈알이 뽑히고 그냥 맷돌 돌리는 신세 같구나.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 그래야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거든요. <clears throat> 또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예, 막 그냥 이 얼굴 덮고 있는 것도 벗고 치마도 걷어서 속살을 드러내고 강을 건너게 된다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그냥 막 부끄러움도 부릅쓰고 그냥 강을 건너서 도망을 가게 된다. 옛날에는 여왕으로 가마를 타고 당당하게 아마 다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살기 위해서 부끄러움이고 수치고 뭐고 막 개의치 않고 도망을 가게 된다. 예. 또 뒤에 보니까 3절에 내 속살이 드러나고 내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속살이 드러나고 부끄러운 것이 다 보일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런 경험을 하게 하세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경험을 합니다. 우리가. 그것만 생각하면 부끄러워서 지구멍이라도 숨고 싶은 그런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우리가 주님께로 도망가거든요. 주님께로 피하기 때문에. 안 그러면 우리가 왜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하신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고 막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 허락하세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께로 피하기 때문에 부끄러운 경험, 수치스러운 경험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복하되, 보복한다는 건 심판한다는 건 심판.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마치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큰 음녀가 되어 있거든요. 너무 음행을 많이 저질러 가지고 큰 음녀가 되어 있는 우리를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로 만들려고 그러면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연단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연단.
그러면 우리는 막 그냥 정말 그냥 하나님이 그냥 나를 죽이시려고 그러나, 하나님이 안 계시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고요. 우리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회복시키시려고, 하나님은 우리가 아프다 그래도 비명을 질러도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시면서 그냥 우리를 연단하신다. 자식이 뭐 다쳐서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부모로 하여금 자식을 꼭 붙잡도록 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짚는다든지 하면 애가 발버둥 치면 안 되니까 꽉 잡아서 꼼짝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자식은 부모가 아픈데도 자기를 꽉 붙들고 꼼짝도 못하게 하고 있으면 부모가 나를 미워하나 죽이려고 그러나 오해를 하죠. 그러나 부모는 꽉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자식이 나으니까. 하나님은 너무 마음이 괴롭고 우시면서도 우리를 그렇게 연단하셔서 징계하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clears throat> 4절에 보니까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거룩한. 그래서 하나님은 대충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죄와 더러움이 있는데도 그냥 대충 됐다 그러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죄와 더러움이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우리를 연단하신다는, 치료하신다는 수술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너무 힘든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러시나? 예. <clears throat> 5절에 보니까 딸 갈대아여 잠잠히 있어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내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있어 앉으라 그래요. 잠잠히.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죠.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면 늘 내 생각에 앞서고 그냥 내 생각대로 행하려고 그래요. 잠잠히 앉아서 하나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잠잠히 앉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 그냥 나중에는 잠잠히 앉게 돼요. 내 생각대로 해봐서 뭐 될 것 같는데 안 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면 될 것 같는데 해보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께 그냥 맡기고 기다려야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잠잠히 앉아서 하나님을 기다리게 만드세요.
<clears throat> 흑암으로 들어가라. 흑암으로. 마태복음 24장에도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시기 위해서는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고 떨어져야 된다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 해와 달과 별이라고 생각해서 빛이라고 생각해서 믿고 의지하고 자랑하던 것들이 다 빛을 잃고 떨어져야 된다. 캄캄해져야 돼요. 그래야 이제 빛이신 주님이 드러나거든요. 그렇게 경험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하나님 외에 빛이라고 생각해서 믿고 의지하고 자랑하던 것들이 다 빛을 잃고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남편도 자랑할 거 없고 자식도 자랑할 거 없고 돈도 자랑할 거 없고 아무것도 자랑할 거 없습니다. 나중에 세보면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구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스스로 이 왕국의 여주인이 되어 있어. 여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자랑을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쉽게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연단하기 위해 그 바벨론의 손에 잠시 맡겼더니 이 바벨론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멍에를 심히 무겁게 하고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예, 하나님께서 또 우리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람들이 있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들, 자녀들, 하나님 우리에게 잠시 맡겼습니다. 근데 우리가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 자신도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나를 학대하면 안 됩니다. 나도 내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학대하는 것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우리가 나를 자책하고 그냥 걱정하고 염려하고 나를 학대하는 것도 그 잘못입니다. 그것도 하나님 그래서 연단해서 못하게 하신다.
그래서 결국 종말을 생각하지 않는다는데 이제는 우리는 종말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그 뜻은 결국 나를 하나님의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녀로 순결한 신부로 회복시키시는 것이고 나를 영광의 자리, 복의 자리에 앉히시는 것이지. 그래서 지금 나를 연단하시는 것이지. 이제 하나님의 그 뜻을, 종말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거 생각하면 이제 힘들어도 우리가 아, 이것도 다 하나님이 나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이다. 결국 나는 영광의 자리, 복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그걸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나를 어떤 과정으로 인도하시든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지금 이렇게 연단하고 계신다. 결국 우리는 영광의 자리, 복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을 빼시고 걱정하지도 마시고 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오늘도 나에 대해서는 no라 그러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말씀하시면 무조건 yes라 그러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